그래.
예.
시작하세요.
홍금자 천개의 더듬이로 이 땅 구석구석에 얼과 마음을 쓰다듬는 언론의 지킴이, 우리 몸 안의 피돌기로 막힌 곳 선명히 뚫어내는 힘과 용기여, 어느 것 하나에도 결코 굴종치 않는 바르고 귀한 잣대, 새로운 세기에 쓰여질 청청한 목소리로 이 시대의 앞자리에서 참 증언자가 스스로 되어 바른 언론의 맥박을 이어가는 영등포 신문이여, 온 세상 고루 퍼져 시대의 폭풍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등불로 언론 문화 창달의 꼿꼿한 선구자가 되소서.
어. 미술협회 거는 미술협회 거를 아니 아니 아니.
우리들 곁에서 역사의 깃발로 펄럭이는 기수가 되소서.
파이팅.